안녕하세요. 요즘 일정이 바쁘다 보니 며칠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아직 초보라 편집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오늘은 멀리 충북 청주시로 삼 세대 K5 매입을 다녀왔습니다. 출퇴근 때문에 새 차를 구입하신 지 몇 달 안 되셨는데 직장이 가까워져 차량이 필요 없어졌다며 어제 전화로 판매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약속을 잡고 청주시로 방문을 드리기로 했었습니다. 수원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인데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출고된 지는 오 개월 된 이천이십삼 년 오월식 삼 세대 K5 모델로 이 점 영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외장 컬러는 스틸 그레이 같네요. 지금은 차량 평가를 마친 상태인데요. 그냥 세차 상태라 뭐 살펴보고 자시고 할 게 없었습니다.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어, 주행거리가 천사백 킬로미터대라 인판급으로 봐도 될 만큼 세차 냄새가 펄펄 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뒤에서 차량이 오고 있으니 문 열지 말라고 경고음이 나네요. 할부가 남아있는 차량이라 정리하느라 시간이 좀 지체됐습니다. 예상보다 한 시간 늦게 수원으로 출발을 했으니까, 음, 퇴근 시간에 딱 걸리겠네요. 예상대로 엄청난 차량 정체를 겪고 세 시간 반 만에, 어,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출고 등록된 삼 세대 K5 이 점 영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비흡연, 완전 무사고에 천오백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 짧은 인판급 차량입니다. 광택 클리닝 없이 세차만 진행해도 되는 깨끗한 상태라 아침에 성능 점검 받고 세차 맡길 예정입니다. 트렁크 누수 흔적 없고요. 복원해야 할 스크래치도 하나 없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음, 십 점 이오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기아차의 첨단 주행 안전장치인 드라이브와이즈, 그리고 동승석 전동 시트와 후석의 열선 시트 등이 탑재되는 컴포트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음, 주행거리는 조금 늘어서, 어, 지금 천오백사십 킬로미터 되었네요. Surround view 모니터 시스템은 이 점 영 노블레스 등급부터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가솔린 모델인데도 오토 스탑 기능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과 오토 홀드는 K five 전 트림에 기본 적용이 되는 옵션이에요. 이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장치인데요. 어, 노블레스와 시그니처 등급의 기본 옵션입니다. 삼 세대 케이 파이브에는 어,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인 에이다스가 전 트림 기본 적용이 되는데요. 여기에 드라이브와이즈를 추가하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외에 후측방 충돌 방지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추가로 탑재가 됩니다. 칠십오만 원만 추가하면 되니까, 어, 새 차 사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꼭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클러스터 계기판의 테마를 바꿀 수 있는 건 정말 좋은 기능이죠. 저는 테마 D가, 어, 제일 마음에 드네요.
출고한 지 오 개월 된 차량이니까 블랙박스도 오 개월 된 거겠죠. 아, 청주시에서 차량 매입 후에 기아 커넥트 서비스를 바로 해지 처리했는데요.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어, 남은 무료 서비스 기간은 다음 차량 구입자에게 양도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후석은 사용감이 어, 거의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컴포트 옵션 추가로 후석 열선 기능과 어, 수동 선커튼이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Walk-in device 기능도 어, 컴포트 옵션 중 하나입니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음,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 주십시오. 고맙습니다.